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성 화정동 주민들의 미디어로 만나는 행복한 마을공동체 항꾸네마을뉴스 박형민,
정명희입니다.
오늘은 국회의원 초청토론회 소식과 마을 만들기 모델 사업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을 중점으로 보도합니다.
20대 총선이 역대 최악의 깜깜이 선거로 치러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 속에서 최근 마을 주민들이 자신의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들을 직접 검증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미라 기자입니다.
마을 주민들이 마을 곳곳에 현수막과 포스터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어떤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다름 아닌 국회의원 초청 토론회입니다. 국회의원 후보자 토론회라고 하면 누구나 방송사를 생각하는데 마을 주민 스스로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기자는 토론회 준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봐온 후보자 토론회와는 사뭇 다른 풍경입니다.
노인들을 위해서 멀리 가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만나보실 수 있게 좀 장소는 좁지만 어른들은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로 하게 됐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어른들의 이야기 소리가 뒤섞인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입니다. 캠코더 몇 대가 세워져 있을 뿐 대단한 방송 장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농성 화정동 주민들이 결성한 마을공동체 항꾸네 마을에서 주최하는 이른바 골목 토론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 주민들과 함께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따라서 이게 지방자치단체가 도시계획을 세울 때 천명망토 사람들이라 저는 그렇게
주민들은 국회의원 후보자들과 마주 앉아 마을의 현안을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은 마을에서 토론회가 열린다는 사실이 자랑스럽고 TV에서만 볼 수 있었던 정치인들을 눈앞에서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이 마냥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항꾸네 마을 어린이들과 함께 우리 어린이들도 정치에 관심 갖고
후보자들은 사전 배포된 질문에 따라 가속화되는 도심공동화 대책과 녹지공원, 어린이 도서관, 놀이터 등이 전혀 없어 아이들이 위험한 찻길에서 놀아야만 하고
문제는 제대로 협상력을 발휘하게 하면 충분히 그런 문제는 해결될 수 있을
행동이라는 어떤 특수한 그런 문화적인 것을 면밀히 검토해서 조성을 해야 되는 문제이기
어르신들은 쉴 곳이 없어 대문에 앉아 휴식을 취하고 있는 답답한 마을의 현실과 폐지를 주어야만 생활이 가능한
선거 당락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없어져 버리는 그런 정책을.
때문에 보니까 노후화되고 하기가 좀 어려워져서 아마 이런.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과 복지 대책에 대하여 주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고민합니다.
훌륭하신 분들 왔냐 해서 왔는데 진짜 훌륭하십니다. 그런데 살아보니까 일단 전번에도 이렇게 나오던데 어린이들 놀이터가 없어요.
이번 총선은 민생이 실종되고 정책만 난무하는 역대 최악의 이른바 깜깜이 선거로 치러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 속에서 이와 같이 마을에서 토론회를 개최하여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검증에 나선 항꾸네 마을의 실험은 새로운 선거 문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선거를 치를 때마다 되풀이된 지적 중 하나가 정책 선거가 실종됐다는 것인데요. 정책도 인물도 사라진 깜깜이 선거가 되고 있습니다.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항꾸네 마을뉴스 강미라입니다.
사회를 본 저는 박형민이었고요. 긴 시간 고맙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토론회는 후보자를 검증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그런데 최근 후보들이 잇따라 불참하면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규모가 작은 마을에서 주관하는 토론회라서 무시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변미정 기자입니다.
총선 후보들의 토론회 불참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나름 이유가 있겠지만 후보들의 이러한 행태는 유권자의 알 권리를 무시하고 침해한다는 측면에서 문제의 심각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선거에 있어 TV 토론회는 후보자가 자신을 알리고 유권자는 후보자를 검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강상구 후보는 후보자의 정책과 능력을 비교할 수 있는 기회와 권리를 김종회 후보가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제대로 나와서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의 후보라면 저는 굉장히 심각한 결격사유라고 유권자들이 판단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토론회를 거부한 후보자는 선거판에서 아예 퇴출시켜야 마땅하다며 공식 기자회견까지 가졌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토론회를 안 하려고 했고.
토론 직전 참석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일부 후보자에 대해서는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아니죠. 다 토론을 해야 하잖아요.
세 명이 나왔으면 세 명이 나와서 토론을 해서 정식으로 국민 앞에 무엇을 좋고 무엇이 나쁘다 하고 상대방이 또 물어보면 대답도 잘하고 이래야지. 왜 자기만 빠져?
정의당 장화동 후보는 토론 시작 10분 전에 불참 의사를 밝혀왔고 더불어민주당 송갑석 후보는 이마저도 알리지 않다가 주최 측의 연락을 받은 뒤에야 처음 듣는 이야기라고 딴청을 피웠습니다. 그러나 송갑석 후보 측 주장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3월 29일 송갑석 후보 자필 서명으로 토론회 참석 승낙서를 제출했고 항꾸네 마을 실무자와 일정 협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기자님 그쪽 4월 1일 7시 하는 걸 다 그쪽으로 가자. 에너지 그리 모으자라고 제가 결정했고 회의 결론이 그래도 주민들하고 직접 만나러 가는 것이 맞다. 다 정리됐고요.
네.
4월 1일 날 7시에 가서 즐겁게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국 국민의당 송기석 후보와 새누리당 양병현 후보만 참여한 가운데 행사를 치를 수밖에 없어 전국 최초로 마을에서 열리는 골목 토론회에 많은 기대를 안고 행사장을 찾은 주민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약속도 안 지키는 국회의원이 되면은 솔직히 이렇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꾸네 마을 뉴스는 후보들의 해명을 요청하였습니다.
주민 여러분, 백마디 말로도 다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당일 아침까지 그 토론회를 정말 저희 캠프에 있는 식구들하고 점심시간까지 사실은 그 원고 작성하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바로 지나서 그걸 제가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참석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뭐라고 설명드릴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송갑석 후보의 해명을 듣고자 했지만 수행원들이 거친 몸짓으로 막아섭니다.
지금 미리 시간 남아서 그 5분만 달라는 건데.
혹시 좀 억지 부리고 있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후보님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뒤에 미룰 것인지 지금 할 건지 그것만 여쭈고.
솔직히 이거 방해하시는 행동이에요.
예?
선거운동 방해하시는 행동.
아니, 방해하신다면서요.
양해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신고하시라고요.
한 게 방해하지 않으니까 방해 좀 안 했으면 좀.
방해 아니에요, 이거.
원래 이렇게 막 가세요?
아니요.
사람 말 이해 못 하세요?
아니요.
이 인터뷰는 이거 끝나고 하시는 걸로 방금 말씀.
그래, 알았습니다.
아니 그렇게 안 온다고 자꾸 그러니까.
하여튼 알았어요. 이따 끝나고 봅시다. 그러면.
3시간 남짓 기다린 끝에 토론회를 마치고 나오는 후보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송갑석 후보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행원이 통화를 주고받더니 쏜살같이 사라집니다. 송갑석 후보는 인터뷰에 불응하고 지하 주차장을 이용해 빠져나갔습니다.
어?
다음 날 오후 송갑석 후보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아니요, 어제 저희랑 인터뷰하기로 하셨는데 왜 도망가세요?
일로 오시라고, 일로 오시라고.
그냥 토론회, 저희 그 토론회.
네, 하시라고요. 아니, 할게요.
아니요, 이게 그냥
이번에도 수행원들이 다시 막아섰지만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찍어서 저희 내보내려고.
우선 먼저 그때 있었던 첫 번째 토론회에 참석하지 못하게 된 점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그 토론회가 또 사전에 저하고 약속이 돼 있었던 토론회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마 진행 과정에서 맨 처음에 이런 토론회입니다라고 했던 것이 제가 받아들였던 것하고 달랐던 것 같아요. 큐시트가 나오고 뭐 어떻게 달라지고 제가 이해를 잘못했는지 몰라도 그러면서 저희 스태프들하고 조금 뭐 이 다른 일정이 더 우선 아니냐, 토론회를 가야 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설왕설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아마 참여를 못하게 된 것 같은데 이후에 어찌됐건 토론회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것에 대해서 또 약속을 못 지킨 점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주민 여러분들께 그리고 그 토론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간곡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정치인들이 부적절한 처신이나 말실수로 구설수에 오르거나 법적 처벌을 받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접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변화만큼 정치 지도자들의 자질도 성숙되어야 합니다.
후보자들의 토론은 경제 문제에 집중됐습니다. 장기 불황에 따른 우려와 취업난에 시달리는 청년, 노동관계법을 둘러싼 갈등, 이런 세태를 반영한 결과지만 정당에 따라서 문제의 진단과
돌아오는 4.13 총선에서 좋은 정치인을 우리 지역의 일꾼으로 선택하는 유권자의 현명한 선택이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항꾸네 마을뉴스 변미정입니다.
항꾸네 마을이 본격적인 마을 만들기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도심을 혁신적으로 바꿀 도시재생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는데요. 2016 항꾸네 마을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보도에 곽은미 기자입니다.
지난 3월 22일 마을공동체 모델 발굴 워크숍이 광주시청에서 개최되었습니다. 2016 통합공모에 채택된 마을공동체에 활동가들이 모두 모였는데요. 우리 항꾸네 마을도 애초 계획보다 다소 축소되어 아쉽지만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올 한 해 항꾸네 마을의 사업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육입니다. 교육이 끝나면 스마트폰 활용도 높아져 우리 어르신들의 소통 능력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영상미디어 교육과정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서울 성북마을미디어로 선진지 견학도 예정되어 있다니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을 주민들이 직접 라디오 방송을 제작합니다. 이웃들과 정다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더욱 돈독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입담 좋은 동네 분들 많이 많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마을 운동회를 엽니다. 옛날 시골 학교에서 운동회가 열리면 동네 잔치가 되곤 했는데 요즘은 서로 바쁘게 살다 보니 함께 모여 운동회를 열 기회가 없었습니다. 청소년은 미래의 동량입니다. 청소년이 건강하고 올바른 역사의식은 우리 사회를 밝게 합니다. 우리 마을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쓰레기투성인데요. 모두 모여 항꾸네 마을 청소를 해보면 어떨까요? 항꾸네에서 빗자루, 쓰레받이, 청소집게를 무료로 지급합니다. 항꾸네 마을이 표시된 조끼도 지급한다고 합니다. 우리 마을은 대부분 80년대 후반에 건설된 주택이라 이제는 낡고 비좁고 불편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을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도시재생 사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내가 사는 도시, 어떻게 되살릴까요?
규모는 정해져 있고 개발 행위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지역으로 사람들은 계속 이동을 하게 되죠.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공동화 현상이라고 하죠. 서구청에서는 농성동과 화정동 이 지역을 이제 이렇게 지정을 해놓고.
도시재생이라 함은 신도시 등의 도시 확장에 따라 발생하는 구도심의 도심 공동화를 방지하고 침체된 도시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하여 새로운 기능을 도입하고 만들어냄으로써 물리적 환경, 산업경제적, 사회문화적으로 재활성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도시재생사업을 이해하기 위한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곧 이어서 농성화정지역 주민협의체가 구성될 계획이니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2016 마을 만들기 모델사업 통합 공모 소식과 도시재생사업에 관하여 알아보았는데 이러한 사업이 성공리에 마무리되며 우리 마을은 어느 마을도 부럽지 않은 살기 좋은 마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항꾸네마을뉴스 곽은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치는 우리의 삶과 무관하다고 생각해왔지만 직접 후보자를 초청하여 검증하는 항꾸네 마을의 실험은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정명희 아나운서, 항꾸네 마을 정말 대단하죠? 우리도 동참할까요?
네, 저도 함께 동참하고 싶습니다.
항꾸네 마을이 다른 지역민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요. 농성 화정동에 거주하는 주민이라면 영상 편집 등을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주민들께서는 아래 연락처 또는 다음 카페 항꾸네 마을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